이번 시간에는 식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상하신가요? 저의 강의가? <laughs> 그렇지는 않겠죠? 식상이란 내가 생해준다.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. 자, 목일 때 목생화 해준다. 내가 화일 때 화생토 해주고, 토일 때 토생금 해주고, 금일 때 금생수 해주고, 수일 때 수생목 해주는 요런 관계에 있는 것을 식상이라고 하죠. 식상은 식신과 상관의 줄임말이죠. 식신은 내가 양일 때 양, 음일 때 음, 이렇게 내가 생을 해주는데 음양이 같으면 식신, 상관은 음양이 다를 때 상관이라고 표현을 하죠. 예를 들자면 내가 갑목일 때 양의 병화를 생해주는 이런 구조. 내가 병화일 때 무토를 생해준다. 다 양이죠. 그러면 내가 정화일 때 기토를 생해준다. 그러면 음, 음 이렇게 음양이 이렇게 같을 때 생해주는 구조인데 음양이 같다 그러면 식신에 해당이 되겠고요. 자, 갑목일 때 화를 생해주는데 음의 화, 정화를 생해준다. 그럼 양에서 음으로 생해주는 이런 구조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정화인데 무토를 생해준다. 화생토 되어지는데 음양이 다르죠. 이런 구조들을 상관이라고 지칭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식신과 상관의 특징을 살펴볼 텐데요. 식신은 의식주를 상징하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논다. 이런 건강성과 연관이 되어집니다. 그래서 식신은 나의 건강성이다 라고 숙지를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노는 사람들은 성격도 긍정적이겠죠. 예민해질 수가 없고 낙천적이죠.
요 식신의 에너지가 잘 작용이 되면은 살도 잘 찌고 성격도 너그럽고 인정을 베풀고 남에게 호감을 잘 사죠. 요런 이제 특징들을 갖고 있고 안정적인 삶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식신이 너무 많다. 그러면 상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살이 찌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마르고 생각이 너무 이렇게 잘 돌아가는 것보다 이렇게 장깨가 작동이 하고 점잖아 보이지 않으며 이제 이 상간이라는 것은 간을 극하죠. 그런 작동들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식신은 과도한 육체적인 노동을 싫어해요. 그냥 적당하게 에너지를 뽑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남자일 경우 이 식상이 이렇게 발달하면은 상당히 외모를 많이 봅니다. 그래서 예쁜 여자를 좋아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식신상관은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에서 이렇게 에너지가 나가는 것을 뜻합니다. 그래서 이 식상의 그 이미지를 살피면 일단 나한테서 에너지가 나가는 거, 말, 생각, 그리고 행동, 사지, 팔, 다리겠죠? 이런 것들이 나가고 여자한테서는 또 자식이 나오는 거죠. 이런 것들이 요 식상의 영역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이 식신은 요렇게 의식주나 이렇게 잘 먹고 이런 건강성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. 그럼 상관은 뭘까요? 자, 식신보다 더 많이 에너지를 확 빼죠. 자, 음양이 달라진다라는 거죠. 식신은 양과 양끼리, 음과 음끼리 이렇게 빼내가면 음양이 빼갈 때는 확 빼내는 그런 작동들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 이사를 갈 때 친구가 남자 남자끼리다.
그러면 침대를 그냥 하나 무거운 것만 대충 이렇게 실어 나르고 가버립니다. 그래서 적당히 에너지를 뽑아 쓰는 이런 식신의 모습이고, 이 남과 여자로 비교를 했을 때 음과 양이죠. 음과 양이 이렇게 만나서 이제 여자친구가 이사를 간다고 하면 침대만 가서 옮겨주는 게 아니라 화장실 변기도 고쳐주고 무거운 액자도 걸어주고 걸레질까지 다 해줍니다. 이렇게 과도하게 에너지를 방출한다. 그래서 내가 신약할 때 이 상관 에너지가 오면은 너무 많이 소모를 해버리니까 몸이 아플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 상관은 너무 이렇게 무리하게 몸을 움직인다. 그래서 늘 바쁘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말에서 아실 수도 있겠지만 이 간은 간을 상하게 한다. 이 간이라는 것은 직장이기도 하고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을 지칭하기도 하고 명예, 요런 것들을 말하죠. 요런 것들을 상하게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흉신으로 치부를 합니다. 그렇지만 아이디어나 생각, 말 이런 거를 뽑아낼 때는 이 상관이 엄청 잘하죠. 그래서 아이디어가 풍부하고 뭔가를 이렇게 추진해서 행동할 때는 추진력 이런 게 이 식신보다 월등히 뛰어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상관은 21세기의 중요한 이제 4차 혁명의 인재가 되기 위한 필수 조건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식신 상관이 뭘 생해주죠? 재성. 재성이란 것은 돈이죠. 요거를 생해주는 작업을 잘하기 때문에 이 식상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. 그리고 이 상관은 늘 항상 몸이 바쁘고 마음이 초조하다 보니까 짜증을 좀 잘 내는 습성이 있습니다. 이런 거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. 그리고 이 식신상관은 둘 다 남을, 타인을 돕는다. 요거를 잘합니다. 그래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식상 있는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면 잘 도와준다라는 거. 그리고 배려와 봉사 이런 것들을 참 잘한다는 거. 이 식신상관이 이제 식신이 과도하거나 상관이 이렇게 있으면은 간성을 극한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 간성이란 규칙, 룰, 법칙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, 이거를 극한다라는 것은 늘 항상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하다라는 거. 그런 모습들이 잘 나타나죠. 그리고 언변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. 그래서 딱 봤을 때 말 잘하고 자기 표현 잘하고 행동도 빠르고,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똑똑하다고 늘 항상 칭찬을 하죠. 어릴 때 식상이 잘 잡혀 있는 애들은 말도 빠르고 습득력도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천재 소리를 듣기에는 이 이제 식상의 역할이 두드러지는데요. 이러다 보니까 잘난 척을 잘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상관이 너무 잘 발달된 사람들은, 강하게 발달한 사람들은 돌직구를 날려서 타인을 속상하게 하는, 의도는 그렇지 않지만 이게 너무 직설적인 화법 이런 것 때문에 타인이 상처받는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요. 인간의 그 성장기에서 사춘기에 해당이 되죠. 그래서 반항심 이런 것들이 이제 두드러지는 특징으로 보시면 될 겁니다. 자, 비견겁재는 유아기에 속하고 식신상관은 사춘기에 속합니다. 이 둘의 특성은 호기심, 청구이다라는 거. 늘 항상 새로운 것에 관심이 많다라는 거. 그리고 이 식상은 없으면, 식상이 없으면 이렇게 배설에 문제가 생기거든요. 그래서 변비, 소화력에 이제 건강상 질병이 생길 수 있고요. 여성의 경우 이제 출산에 관련된 일들이기 때문에 임신 여부 이런 것도 다 식상의 에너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식상이 극을 받거나 문제가 생길 때는 유산이나 불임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 두시면 되고요. 이 식상이 발달한 사람들은 할머니하고 관계가 상당히 좋아요. 왜냐하면은 이 식신상관은 재성을 생하죠. 이 재성의 그 생산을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식상의 육친으로는 할머니가 배속이 됩니다. 그래서 할머니, 여자한테는 또 자식이죠. 요런 육친의 모습들을 갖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이 식신상관은 뭔가 완벽하게 하고 싶어하는 그런 성향들도 갖고 있다라는 거, 다재다능하고 민첩한 모습들이 이 상관의 모습에서 많이 표출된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